밀리. 카운트 오 초만 할게. 오 초만. 가자. 어글 조심. 꼬리치기 조심. 제발 부탁할게. 팝업이니까 지금 미리 쭉쭉쭉 상계하세요. 너무 멀리 상계하지 말고 절대로. 처음에 밀리한테 도틸 감지 마. 아예. 냉보 까지면 바로 냉보 먹을 거니까. 생속이랑. 어글 조심. 어글 조심. 제발 부탁할게. 냉보는 그리고 쭈마다 계속 먹을 거야. 처음에 내가 사인하는 것만 확인하고. 어글 조심. 꼬리치기 조심해. 거기 돌려줘. 투플리 머리. 왼쪽으로 좀만 무빙. 오케이. 됐어. 딜 시작해요. 하겠님 어글 확인하고. 냉보 까진 사람들 냉보 먹어, 지금. 상계.
어글 넘어간 거야?
밀리들 열두 시 와야지. 어디가? 왜 또 갑자기 까먹었어? 방태로 바꿔줘, 밀리들. 이번에 피 빠지면 생석 다 먹어. 눈보라 피하고, 피 빠지면 생석 다 먹고, 반대수 살리고,
죽지 마. 아, 이거 지금 그거다. 씨.
눈보라, 눈보라. 미리 스물 짜리 찾아. 가자. 지금 가야 돼. 되게 멀어. 가야 돼. 여기 대기. 됐어. 이제 밀리들 힐 감아줘야 돼. 전태로 바꾸고, 투플림 힐. 풀기 아끼지 마. 눈보라 조심. 눈보라 조심. 눈보라 조심. 눈보라 조심. 냉보 안 먹었으면 지금이라도 빨리 먹고. 밀리들 힐 감아줘야 돼. 사심 좀 유지해줘요. 눈보라 밀리. 조심. 해병하죠 더 가면. 빼, 그냥 이거. 라인 타서 다시 딜. 지금 좋아요. 집중하시고. 밀리들 눈보라 잘 피해서 열두 시 활용하세요. 열두 시 활용하세요. 열두 시 활용하세요.
어렵고 하나 열두 시 쪽 하나 쓸 수 있어. 미리 확인하시고 밀리들은. 냉보 리필 준비하고 방태로 바꿔주고. 숨어야 돼. 숨어야 돼. 그쪽 먼저 가서 다 숨어야 돼 지금. 냉보 먹어. 냉보 먹어. 진짜 씨. 전태로 바꾸고. 오렌지 보스는 전부 하자. 전부 해야 돼 이거. 저주해제 때문에. 러신 먹으러 와야 돼. 죽수 있는 전사도 죽수 돌려 그냥 지금. 생선 콜 온 사람도 생선 먹어. 피 달면. 냉보 리필하고 냉보 리필하고 눈보라 생각하고.
마나, 마나 먹어야 돼요, 우린.
비행단도 아직 스무 초 남았거든?
마나 먹어야 돼요.
피까지면 생선 폰 되고 있어.
지금 이제 오버에 안 할 거예요. 일, 이 명쯤만 감을 거예요.
어설프게 유엔 달아서 말고.
일, 이 명쯤만. 지금, 지금서부터 이제 집중. 지금서부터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지금 집중해야 돼. 이수야, 너 지금 집중해야 된다.
비행.
지금이다.
상대에서 밀리들은 빨리 이동하고 냉보 리필하시고 생석 준비하시고.
지금이다. 지금 집중해야 된다.
피 많이 빠지면 생석 먹어. 눈보라 조심. 하나 멀고 밀리들 슬슬 갈 준비해야 돼 이제.
생석으로 버틸게요, 생석. 제발 우리 쪽에 하나 줘. 제발 우리 쪽에 하나 줘.
숨을 준비해.
안 돼, 안 돼.
하나 되게 멀어. 윤회 이거 끝나고 윤회 이거 끝나고
바로 가야 돼.
뿔림 주었거든. 이거 러시님 바로 탱 볼 준비하세요. 방벽까지 활용하시고. 러시님 일 냉보 리필 준비하고 많이 먹어조심. 많이 먹어조심. 죽수 안 쓴 사람 죽수 쓰고 냉보 리필하고 생선 먹으면서 무기 킬게. 광태로 가 이거. 냉보 리필해. 많이 먹을 보면서 찍어요. 맞아.
마나 없어. 나 마나 없어.
바닥 계속 잘 피하고. 페이지 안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눈보라, 눈보라 조심. 눈보라 조심. 눈보라 조심. 눈보라 조심. 러시님 힐 잘 챙겨주고 고속 다 쓰고 냉보 리필, 생석,
와, 마나 없어. 씨. 마나 없어. 나 마나 없어.
냉보 리필 생석, 냉보 리필 생석. 끝까지 피하고.
제발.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주, 아주 좋았다.
우후!
가시죠.
손에 땀 좀 지우고. 오케이.
마지막이니까 포기하지 말고 무너져도 계속 끝까지 집중하세요. 몇 명 죽어도 잡을 수 있어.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레인지 십 초 치세요.
아, 나 지금 긴장된다, 또. 아.
레인지 치고.
자, 할 수 있어.
밀리들 안 쳐도 돼.
우리 쳐, 우리가 피리 쳐야 돼, 이거. 레인지 십오.
나 인내가 없다.
제발, 집박 집중해서 잡자, 제발. 이 파티가 또, 이, 또 생길진 모르겠지만.
골렘 천천히. 급게 꼭 넣어주고.
근데 이게 소용돌이가 없으면 영격을 더 많이 써서 더 위험할 텐데. 나는 그 생각 들거든.
어우, 소용돌이 소리 안 나니까 좋네. 소용돌이 빼.
근데 지금 영격, 영격 개 달리는 것 같은데.
만요.
소용돌이 쓰셨는데.
소용돌이 빼. 말하자마자 바로 다 써.
소용돌이를 빼면은 오히려 영격을 더 많이 써서 더 위험할 거예요.
안 써도 되니까.
이거 봐봐. 잘 봐. 위험할 거야.
천천히, 천천히. 급가 꼭 넣어줘. 밀리들 어차피 이거 계속 이렇게 손가락 빨 거거든? 그러면 좀 상계해서 이따가 그 뭐야, 병사 오는 것 좀 잡아줘. 호.
뭐야.
아, 정말, 씨. 공부해.
바로 그냥 매복 갈겨버렸네.
천천히 치라고. 버프 좀 챙겨줘.
맹보 다시 드세요.
도핑 다시 해, 빨리. 냉보 먹고.
네, 천천히 하세요.
질 천천히 해, 그냥. 팔십 퍼센트까지 그냥 손 빨고 있어. 그걸 꼭 넣어줘.
아, 한 명까지 괜찮아. 한 명까지 괜찮고. 아, 근데 특히 도적이 죽어가지고 좀 애매하네. 도적이 진짜 여차하면 딜 관리 할 수, 아, 어글 관리 할 수 있어가지고, 소멸로.
골렘 딜 천천히. 텐, 천천히. 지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해.
십 초 병사.
어글, 병사 밀리 어글 넘을 정도로 쉬지 마요.
골렘 딜 하지마.
만요.
골렘 딜 하지마.
골렘 딜 대기. 골렘 딜 대기. 일 분 사십 초 남았어, 아직도. 골렘 딜 대기. 대기. 병사 치지 말래, 밀리. 충분하니까 병사 치지 마. 병사 치지 마, 그냥. 병사 치지 마. 힐러들이 딜 하고 있거든.
빨리 이거 냉충 계속 해줘.
빨리 잡아야 돼. 어이씨, 큰일 날 뻔했다.
혈전류 냉충부터 써줘.
천천히. 딜리지. 딜해, 이거 됐다 들어갔어.
그 홍역도 이제 사십 초거든?
피암?
이거 디버프 좀 같이 넣어줘. 병사. 디버프 같은 거 그냥 하나씩만 넣어줘.
골렘 딜하고. 병사 내, 내가 나만 조율할게. 어글 치지 말고. 이십 초 남았다.
그리고 하나
골렘 잡아주고, 어글 잡히는 거 확인하고 치고. 급한 거 하나도 없어, 지금. 급한 거 하나도 없어. 골렘 하나 더 나와요. 팽만 잡아줘요, 일단.
생일, 생일 준비.
팽이 준비하시고,
나머지, 나머지 잡고
마녀 마무리하고.
지금 무막 엄청
힐러들 잡아.
하나 터졌거든, 조심해.
떴나봐.
마녀 딜, 마녀 딜.
골렘, 골렘 하나 잡아줘요.
골렘 탱 잡, 봐줘.
힐러 보고 와요.
마녀 하나 남았고, 마녀 세 마리 하면 끝이야, 이제.
속상
막음, 막음, 막음. <laughs> 소름.
속공한 거 잡아봐. 전사들 딜 대기. 그냥 딜 대기. 딜 그냥 하지 마, 지금. 딜 대기. 위치부터 먼저 잡고 차단만 해줘.
상계, 상계.
붙어서. 평타 넣지 마.
마녀는 잡지 말고, 바닥, 바닥.
도적만 붙어서 차단 봐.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마무리해야 돼. 위치 잡아. 위치 잡아. 확실히 칼끝들에서 동굴 왼쪽으로 좀만. 오케이. 칼끝들, 칼끝들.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아직 마녀 마무리 안 됐다. 마무리 끝까지 됐어. 오케이, 됐고. 이제 화면 돌려보지 마.
정배 조심하세요.
맹구 리필. 맹구 리필. 이 조부터 차단할게요. 이 조부터. 이제 삼 조야.
바닥.
로테이션 돌아.
아,
바닥 조심.
정, 정배 한
또 보자.
어글, 어글, 어글 확인해.
십 초? 십 초?
칼 빼야 돼, 이제. 좀 있으면.
맹보 리필. 생성 먹고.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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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바닥, 바닥.
오케이, 잘 피했고. 위치만 다시 잡아줘요. 바로 차단 보고. 확실히 다시. 맹보 리필 지금 되면 빨리 바, 다시 해.
생일.
이제 곧 정배예요.
정보 올 거야. 정보 올 거야.
정배.
정보 올 거야. heal up 해줘요.
힐러.
다이, 다이아 heal up, 다이아 heal up.
아, 다이아, 다이아 힐.
잘 됐고.
생일, 생일.
생일, 섀도우 빠졌고.
왜 아직 안 와?
정보 올 거야.
또 이게 와야 되는데 안 와.
정보 올 거야.
공배가.
정보 확인 계속하세요. 요물 좀 다시 리필해줘.
공배.
차단 보고. 정보 왔어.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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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이.
바닥.
변이, 변이, 변이. 어글 조심.
죽적, 죽적, 죽적.
죽척, 죽척. 러시님이, 러시님 가져와요, 지금. 지금 위치 수정부터 하세요.
변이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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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차단. 위치 수정부터 하세요. 밀리 딜 끊어, 밀리 딜 끊어, 밀리 딜 끊어. 위치 수정부터 완벽하게.
변이, 변이 한 번만 더.
됐어, 됐어. 딱 거기 중재할 때 바닥 조심.
바닥, 밀리, 생일.
위치 잡아.
변이 해제.
위치부터 잡아. 확실히 상계하고. 동굴 일 업, 동굴 일 업, 동굴 일 업.
힐업해, 드루이드. 보호막, 유진이
동굴 일 업. 피 없으면 붕 감아.
바닥.
바닥 조심.
바닥, 동굴 바닥.
잘 피했고.
차단.
오케이. 잘 피했고.
생일 나 만화.
지금 러시님이 오- 왼쪽으로 살짝 가세요.
바닥.
민, 민구수 자결이에요. 민구수 자결.
빙 자결 조심하고. 하단 보고, 바닥 조심. 정보 올 거야. 이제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맹보 리필하고, 체력 재야 돼요. 지금. 칼끝뒤 기본. 차단 보고, 계속.
바닥.
바닥, 동굴, 동굴 바닥, 동굴 바닥.
바닥 조심. 띵.
냉, 냉보, 냉보.
좋아.
저 오거든, 이제. 그거 조심하세요. 정보, 어글 조심, 어글 조심, 딜.
역삼, 역, 역삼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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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역삼별 힐.
어글 조심, 어글 조심, 어글 끊어, 어글 끊어.
제발. 제발.
딜, 딜, 그만, 그만, 그만,
바닥.
투폴림 힐, 투폴림 힐.
그만. 매지만 봐, 매지만 봐, 매지만 봐, 매지만 봐. 대기, 대기. 위치 이제 수정해요. 됐어.
세 제가 협박할게요.
자기 자리 찾아가.
누가 저거 해줘.
자기 자리 찾아와.
후보 유지해줘, 한
차단 넣었어요.
마님조, 마님조 눌러.
사람이. 내가 다이아 할게.
별징표 찍게. 마님조 채팅으로 말해.
네모 대떼기가 해. 네모 속박, 대떼기. 오케이, 이거 상태만 유지해요.
속박하고,
저거 통해줘야 돼, 나온 거.
개인시로 나랑 드리블 할 준비.
네, 네, 저 나가고 있어요.
오케이. 복수 돌려.
사제들 십 초마다 세 번 움직여.
맹보 리필. 맹보 리필.
바닥, 바닥.
바닥 조심. 차단 보고. 차단 보고, 맹보 리필.
힐러 빠르게 해줘. 곧 정배와. 소리.
촛불 일하고, 다음 탱 잘해. 정배 온다. 육둔이 방패 들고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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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바닥,
방패 쳐.
바닥, 바닥, 바닥.
누리들 바닥.
방벽 켜. 탱 잡히면. 최시원 딜 끊어. 차단 봐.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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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밀리들 차단 봐.
프로님 무적 물량 있어요.
정배 좋아요.
무정량 먹고. 어글 빨리 잡아. 어글 캐치만 하면 돼. 어글 캐치만 하면 돼. 나 어글 잡았어.
좋아요. 토레스 힐. 토레스 힐.
나일. 나일.
홀 일로 오세요.
지금 어글 안 잡히고 있어요.
어글 안 잡혀. 법사들 딜 끊으라고!
사제들 속도 줄게.
아카를 방패 들고 방벽 쓰세요.
어, 이거 저 죽어요, 이제.
방벽 쓰세요.
방벽.
딜해요, 이제. 딜해요.
바루카도 방벽.
어, 법사들 어뢰 좀 어려, 어려, 어려.
그만 움직여. 그만 움직여. 그만 움직여. 보험폭 다 쓰고.
술사들 다 이내. 이내 다 써.
보험폭 다 쓰고.
다 이내 다 써, 빨리.
야, 방패 들고 대기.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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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차단 봐. 차단.
방, 방벽.
사모님 할 수 있어.
나이스.
괜찮아.
와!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희연아, 아빠가 켈트로 잡았어!
야, 절망이셨죠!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고생 너무 많이 했어.
그리고 우리 분배금 채워줄 것도 나왔어. 잘했어, 잘했어. 부활해요.
아,
나 방패를 일부러 대기한 거야, 일부러. 세 번째 어글이 저였어요, 저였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대기한 거예요, 방패 들고.
돈이 분배 안 돼, 행카.
고생 진짜 많으셨어.
방벽 들고.
반띵해줘.
나한테 오면 방벽 들고 버티면서 나 혼자 영혼짓
저 흑마 반칙 쓰나무 실화인가요?
근데 돈이 필요.
하려 그랬어요.